갈라치기인가요? 눈목자 붙여서 양쪽에 집을 만들어 놓았으니까 흑이 유리하겠죠. 날일자 걸침 가보겠습니다. 눈목자로 지켰을 때 붙여 날일자 압박을 가볼까요? 흑 두 점을 잡자 했을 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도망가는 것보다는 두 점을 주는 게 낫습니다. 그래야 선수를 뽑아서 좋은 곳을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
끈자 해볼까요? 한 칸 띄어서 백의 돌을 잡자 해보는 것이고요. 젖히고 막을까요? 이렇게 뻗어 들어가서 백의 돌이 살짝 위험하지 않느냐. 흑 한 점을 잡았지만 아직까지 살아있는 건 아닙니다. 들여다보고
초읽기를 시작.
마구잡이로 끊어왔을 때 백의 돌이 약점이 있어서 좀 좋진 않죠.
하나, 셋, 넷, 다섯,
흑 한 점을 살리고
여섯, 여섯, 일곱,
호구자리 급소라는 바둑 격언대로 뻗어서 마늘모 행마로 두어가는 것은 아무래도 열번 형태라서 좋지가 않습니다.
둘,
밀고 이렇게 꼬부리는 것은 매우 두터운 수입니다. 끊어지는 약점이 있어서 뭔가 구부러진 모양을 두게 되는데 날일자 공격을 하면서 하변의 흑집이 상당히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백한점을 잡고 지금 이렇게 붙여오는 것은 조금 때늦은 뒷북치기 아닐까요?
넷,
하변의 흙 모양에서 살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두 칸 벌려서 어느 정도 사는 모양을 만들었나요? 한 칸 띄어서 왼쪽의 백대마를 살짝 위협을 해봅니다. 백한점을 잡으면서 흑은 두터운 형태가 되었네요. 백이 뚫고 나와도 막으면 별일이 없겠죠? 막고 이렇게 뻗어갔을 때 백돌 다섯 점이 상당히 위태위태합니다. 이렇게 한 점을 잡아서 축이 되었죠. 장문 씌워볼까요? 백 한 점을 잡고 하변에 이렇게 살았다 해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귀중한 선수를 흑에게 내어주기 때문에 살아도 별것이 없다. 이 정도 만들어 놓고 왼쪽에 있는 백돌을 잡자 공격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상대방의 돌을 잡으려면 제일 먼저 포위를 해야 됩니다. 모자 씌워보겠습니다. 호구 모양을 두었을 때 끊자 선수 한번 하고 이렇게 포위를 하면 백의 돌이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공격은 날일자라는 바둑 격언대로 이렇게 포위를 해서 튼튼하게 지켜놓겠습니다. 상대방이 둔 수에 일일이 응수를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내 돌만 튼튼하면 상대방은 갈 길이 없죠. 그래서 미생마가 있으면 바둑은 아주 피곤한 형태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문제는 두 집이 나겠느냐? 집 날 곳이 없어요. 달아나겠다 하는 것인가요? 이렇게 포위를 해서 달아날 길은 없다.
입니다.
좌충우돌 해보지만 이미 때가 늦었죠. 외곽의 흑의 세력이 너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삶과 죽음은 젖힘수. 백이 이렇게 막아도 두 집이 나지가 않는다. 그런 이야기고요. 내가 어디를 두겠다 그러면 어렵습니다. 백이 어디를 두겠나 살펴보는 거고요. 바로 이 자리죠. 더 이상 두 집 날 수는 없다. 한 칸 띄어서 가운데 쪽에 집을 만들려고 하나요? 야금야금 파고드는 게 좋은 거라서 빈 삼각으로 뚫고 들어가자 하는 것이고요.
셋, 넷.
연결해 주나요? 한 발짝 한 발짝 들어가는 겁니다. 끊어서 집이 아니죠. 백의 대마가 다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달아날 길은 없다. 흑이 양쪽을 굳혀서는 아무래도 흑이 유리한 포석이 되겠습니다. 좌상귀 딱 붙여갔을 때 백이 이렇게 젖히는 것은 이 단 젖힘을 해서 휘살이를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호구 연결을 하면 백의 세력과 흑의 실리작전이 되겠습니다. 조금 재미있게 두본다면 사 번과 같이 호구 치는 것도 좋은 형태가 됩니다. 바로 막을 때 이 단 젖힘으로 공격을 가고 백의 약점을 끊어가는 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일 번, 삼 번에 백세 점을 축으로 몰자는 의도예요. 당장은 안 되니까 이렇게 밀어서 백이 응수하기를 기다려서 축이 유리할 때 사용을 해볼 수 있는 모양입니다. 꼼짝없이 잡히는 모양이죠. 흑 두 점을 잡자 해왔을 때 허겁지겁 살아가겠다 하는 것은 일방적인 공격을 당해서 좋지가 않습니다. 끊자 하면 연결을 해야 되고 계속적인 공격을 당하죠. 좌변의 흑 한 점은 매우 약한 모양입니다. 한 칸 띄어서 달아나는 모양은 되겠지만 이렇게 모자 씌우기를 하게 되면 그야말로 풍전등화의 신세가 된다.
흑의 두 점을 깔끔하게 포기를 하는 것이 알기 쉬운 길이 되겠습니다. 공격은 날일자, 백도를 몰아세우면서 흑이 유리한 형태가 되었습니다. 하변의 백은 살았지만 중요한 선수를 흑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바둑은 백이 이겨가기가 상당히 어렵다. 모자 씌워서 백의 대마가 휘청휘청하죠. 치중을 들어가고 이렇게 두어서는 백의 대마가 다 잡힌 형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쉬운 상대를 만나서 쉬어가는 한판이 되었네요. 수고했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